<laughs> 이야, 자기랑 또, 야, 이렇게 좋다. 아, 좋다. 아, 진짜 아름답다. 야, 이게 뭐예요?
돼지갈비찜 자기가 해달라 그래서.
<laughs> 잘 먹을게.
너무 슴슴하게 된 것 같아. 이거 싱거울 거야.
아니야, 그게 딱 좋아.
여보, 그래도 이거 다 돌려깎기 한 거 알아?
아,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자기야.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안 그럼 다 물러진댔어. 응, 됐어.
그래, 잘 먹을게.
맛은 몰라.
<laughs> 자기야, 자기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국물이 맛있지? 그럼 고기는 맛이 없다?
아니야, 맛있어.
갈비찜을 먹으려고 한 거기 때문에 국물이 맛있으면 안 되는 거야.
야, 잘 먹겠습니다.
스튜가 됐잖아.
<laughs> 아, 근데 자기야 진짜 맛있어.
응.
고기 엄청 맛있어. 와.
칼집도 다 냈어. 그리고 생갈비 샀어.
와.
근데 사고 나니까 오늘 세일하는 거야. 그래서 되게 <laughs> 속상했어. 자기 이빨도 시원찮잖아.
미쳤다. 미쳤어. 진짜 맛있다. 와. 현재 시간은 10시 17분. 아, 늦었네요. 오늘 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0시 23분이고요. 콜 잡았습니다. 자양동 갑니다. 아, 간만에 저 뭐야, 늦게 오는 손님. 지금 20분이 지났는데 지금 10시 45분입니다. 한 20분 늦을 거라고 해서 가는 시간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오케이 했는데, 계속 안 오네. 지금 11시 12분이고요. 도착했습니다. 어쨌든, 잘했고요. 다음 콜 잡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18분. 콜 잡았습니다. 아, 신내동 갈게요. 11시 48분 도착했고요. 손님이 되게 좋으셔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되게 재밌게, 정말 재밌게 왔고요.
커피값 하시라고 2,000원 더 주셨어요. <laughs> 고맙죠. 다음 콜 잡겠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50분 콜 잡았습니다. 어차피 빠져나가야 될 거라 먹골역 15,000원 요거 갈게요. 현재 시간 12시 7분 여기 먹골역 도착했습니다. 다음 콜 잡겠습니다. 현재 시간 12시 18분 콜 잡았습니다. 휘경동 요거 갈게요. 현재 시간 12시 46분 도착했습니다. 오늘 워낙에 늦게 출발해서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며칠 동안 비 때문에 좀 쉬었고요. 근데 어제는 일할 걸 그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예, 대표 들어가세요. 네, 그렇습니다. 참 또 손님이랑 또 만나고 반갑네요. 헤어지자마자 또 만나고. <laughs> 하고 시작했습니다. 또 저 뭐야, 시립대 아까 첫 출발하는 데다 우산 놓고 왔어요. 우산 찾으러 한번 가볼까? 있을까? 요즘에 우산 집어가는 거 300만원 <laughs> 했다고는 하는데, 야, 솔직히 그건 너무했지. 잃어버릴 수도 있고 돌고 도는 게 우산인데 라이터처럼. 어쨌든 다음 콜 시작했습니다. 이야, 찾았다. 이야, 참 씁쓸하지만 그러한 뉴스 때문에 우산이 안전하기도 하네요. 참 뭐랄까, 그렇습니다. 우산 찾았어요. 현재 시간 1시 3분이고요. 이야, 집 근처 우산도 찾았고 다 왔는데, 이야, 카카오 맞춤 콜을 오랜만에 아주 기분 좋네요. 요거는 송파 가락동 24,000원. 야, 이거는 내가 너무 기쁩니다. 요거 할게요. 시간 1시 28분이고요. 도착했고요. 야, 제가 느낀 바는 이게 가격이 맞춤 콜인 걸 떠나서 가격이 좋다 보니까 손님한테 진짜 친절하게 되고요. 기분 참 좋고요. 그리고 손님 자체가 이렇게 높은 가격을 부르신 분들은 그 기사님의 어떤 노고를 되게 뭐랄까, 오히려 막 주차장에서 차까지 다 빼오시고 여기서 들어가실 때도 주차장에서 차 이렇게 몰고 들어가시고, 뭐 말씀이 많으신 분은 아니지만 엄청 야, 못 받으시겠다 이런 느낌이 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을 되게 존엄하게 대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살면서. 차도 정말 좋은 차였고요.
네. 삶이 참 괜찮아 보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분이었어요. 아, 기분 좋네요. 네, 아주, 아주, 상당히 기분 좋게 잘 왔습니다. 다음 콜 잡을게요. 네, 현재 시간 1시 42분 콜 잡았습니다. 아, 또 부평리 또 갑니다. 부평리 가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 어차피 2시에서 4시까지는 거의 뭐 쉬는 시간이나 다름없으니까 운 좋으면 빠져나오는 거고, 아니면 뭐 동네 또 구경하다 오는 거고. 이거 수행하러 가겠습니다. 시간 2시 17분이고요. 진저 받고요. 이제 쉬는 시간입니다. 콜이 있다면, 예, 해야죠. 아주 그냥 제깍제깍 해야죠 지금. 근데 목이 너무 말라요. 방금 모신 분은 수학 선생님인데 이제 학원 선생 6년차, 고등학교 뭐 임용 봐가지고 교직원으로 시작했다가 아닌 것 같아서 이제 학원으로 옮긴 사람인데, 어쨌든 이런저런 얘기 되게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많이 대화를 나누면서 참 재밌었습니다. 네, 진짜 재밌었어요. 다음 콜 잡겠습니다. 시간 2시 33분. 아, 운이 좋습니다. 콜 잡았어요. 천호동 4만원. 요거 수행하겠습니다. 사라비아, 콜롬비아. 시간 3시 30분. 아주 운 좋게 탈출을 해서 천호동으로 왔습니다. 또 저희 외가댁 얘기를 이 얘기 저 얘기 하다 보니 오늘 얘기를 많이 나누게 되네요, 사람들이랑. 저희 외가댁과 인연이 있는 분이라 또 재밌게 얘기하고 또 왔습니다. 사는 얘기 보면. 아, 좋아요, 좋아. 다음 거 잡을게요. 네, 현재 시간 4시 25분이고요. 콜 잡았고요. 산곡동 갑니다. 이게 28분이면 가는데, 근데 이게 저 뭐야, 나오는 버스가 있으니까 요거 수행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5시 10분. 손님께서 물까지 챙겨주시고, 계속 목말랐는데 좋아요. 아주 끝, 끝. 현재 시간 6시 40분이고요. 오는 길에 사가정에서 콜을 잡아가지고 하남 다시 3만원에 왔습니다. 아, 시간이 꽤 됐죠. 이제 집에 가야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콜 없으면 그냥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